나도 뭐 배워가야지. 그거 좀 별로예요. 저는 저럴 때 항상 그런 얘기 했거든요.
너무 짜진 않지?
응.
<laughs> 어, 휴지 갖다 줄까? 먹고 있어봐.
고마워.
자, 물티슈는 아니지만 물 묻힌 티슈.
이게 물티슈지?
그치?
응. 나 왜?
잠깐만, 잠깐만.
닦아줘.
좀 더, 좀 더.
여기? 됐어?
좀 더.
더? 아, 얼마나 묻힌 거야? <laughs> 뭐야?
아, 여기 좀 더 묻었어.
됐어?
됐어, 됐어. 됐는데 이따 가서 한번 조금 하면 돼.
어떡해?
그 닦아줘도 되죠?
네, 뭐 다가가서.
물어보고.
어, 난 싫어. 난 안 닦아줬으면 좋겠어.
그래?
난 닦아주는 거야.
닦아주는 그러니까 닦아주는 게 나아, 안 닦아주는 게 나아?
아, 닦아주는.
얘기해줘.
어? 아, 나는 휴지만 갖다 주는 게 좋아.
휴지만 갖다 주는 게.
닦아주는 거는 좀.
물어보는 건 어때요? 닦, 닦아줄까?
아닙니다, 아닙니다.
닦, 닦아줘도 돼?
<laughs> 그거 좀 별로예요?
나 물어보진 않아요. 어. 그냥.
나도 뭐 배워가야지.
아, 설마 아니지? 내가 어제.
어? 뭐 얘기했던 거야?
볶음밥?
볶음밥.
맞는데?
어, 진짜?
어.
나는 계란볶음밥. 밥이랑 계란이랑 섞어서 소금 간. 그거는 진짜 매일 먹을 수 있고.
준구 씨가 또 섬세하네요.
어머! 준구야!
네.
진짜 심쿵했겠다, 지은 씨.
저렇게 사소한 거 잘 기억해줄 때 너무 심쿵이야.
저거죠. 네.
와.
내가 만약에 그 이거 구강 스프레이 안, 안 뽑았으면 어떠, 어떨 것 같았어?
어. 슬펐을 것 같은데?
슬프, 슬프기까지 해?
표현이 적절하진 않았나? 그냥 뭐 많이 아쉬웠을 것 같은데? 나는 왜냐면은 문자 보고 아 뭐하지? 아 맞아 이거 있었지 하고 바로 가져갔단 말이야.
음.
너 생각나가지고. 근데 이제 다른 애도 있는데 그렇게 말하고는 좀 그래가지고 나도 너랑 제일 같이 가고 싶어가지고 바로 넣은 것도 있는데.
입꼬리가 입꼬리가.
나 진 씨 너무 귀여운 게 본인도 다 알고 있는 거 계속 말로 확인받으려고.
그러니까요. 어, 어.
아침이랑 똑같아. 아침에도 너 창문에서 나랑 눈 마주쳐서 나한테 신청한 거야?
어. 그러니까.
이거랑 좀 똑같잖아.
알고 있으면서.
계속 그냥 확인하고 싶은 거야.
맞아요.
어.
저는 저럴 때 항상 그런 얘기 했거든요.
뭐라고요?
그걸 꼭 말로 해야 돼?
아하.
나는 그렇게 얘기하는 남자 정말 싫어해.
아.
해야 돼! 해!
형 만약에 내 얼굴이었으면 여자 한 명도 못 만났어.
해야 돼.